좀 전에 일어났는데 오늘 날씨 너무 좋아서 그래서 오늘 산책 나가려고 지금 잠깐 외출 준비 좀 했거든요. 근데 집 근처에도 지금 빵집이 있어가지고 아침으로 먹을 빵도 조금 사오려고 합니다. 빵 먹고 오늘 또 서점에 갈 일이 있어서 서점에도 가려고 외출 준비를 조금 했는데 바로 산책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나와가지고 지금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야, 이게 일본이지. 이런 분위기. 뭔가 집 근처에 뭐가 많이 없는데도 딱 그 일본스러운 맛이 있어요. 이제 빵집 도착했거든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何映してんの？映さんといてや。映してへんな。
はい。
映してるこれ何？映さんといて。
あわかりました。
やめて。
그 빵집 할머니께서 동영상 좀 부끄럽다고 찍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끄긴 껐어요. 근데 제 발음 듣고 이제 약간 한국인이라는 걸 알아서 그런지 그래서 같이 좀 얘기 좀 하다가 그러고 나왔는데 뭔가 반갑네요. 그래도 되게 친절하게 대해주셔가지고 예, 되게 좋았습니다. 한 5분 정도 같이 얘기를 좀 했거든요. 좀 되게 반갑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는 조금 자주 올 것 같은 느낌? 뭐 샌드위치 먹고 싶을 때 한 번씩 올 것 같아요. 뭐 샌드위치 말고도 그냥 음료수 이런 것도 파니까 좋습니다. Good.
7階でございます。
메이플스토리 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요. 아들놈이 막 놀림을 받고 와가지고 지금 도저히 참을 수 없었죠. 예. 근데 여러분들 지금은 그거 안 됩니까?
오늘 사온 고로케 샌드위치.
부주 안 됩니까? 암묵적으로 안 돼. 아니 근데 랭킹 1등 타라카와 전사님이 여기 어느 날 아들이 가진 재산 다 잃고 게임상에서 구걸한 보어를 잡으면서 레벨업했다. 아 그럼 이제 약간 그런 거 있잖아. 3교대 가야 되는데 이제 내 마누라인데 이 메이플 잘 몰라. 그럼 괜히 하다가 죽으면은 좆되잖아. 말도 안 돼. 이게 제가 지금 먹는 게 진짜 비싼 거래. 먹고 싶어도 막 비싸서 안 먹는데.
지금 막 난바역 내렸는데 와, 확실히 오늘도 사람이 많네요. 난바역은. 구글맵 보면은 서점 이쪽에 있다 그러던데 길 헤매다가 찾았습니다. 막 교보문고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조금 많이 큽니다. 보여드릴게요.
북커버 너무 이쁜데요? 네, 포기하자. 지금 책 사고 나와서 이제 카페 잠깐 가려고 하는데요. 도톤보리에 있는 스타벅스를 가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책 샀으니까 카페 가가지고 영상 편집 조금 하다가 그러고 있다가 고고이치 들러서 만두를 조금 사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나가려면 어디로 나가야 되냐? 난 뭔가 약간 길 잃어버린 것 같은데? 아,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가다 보면 길 나오겠죠. 아, 근데 책 되게 이쁘게 싸서 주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영화로도 나오는 책인 것 같은데 영화 한번 보고 그러고 한번 읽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읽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그래서 일부러 그 영화에 있는 책으로 샀습니다. 아까 고고이치 지나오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큰일이네요. 아, 잠깐 카페 갔다가 고고이치 가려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아, 포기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지금. 어쨌든 오늘 또 도톤보리를 왔습니다. 1일 1 도톤보리야, 이 정도면. 지금 잠깐 스타벅스 왔습니다. 스타벅스도 줄이 너무 긴데? 스타벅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줄을 꽤 많이 기다려야 돼요. 다 줄이에요. 지금. 저 앞에까지 있어요. 와.
그냥 기다려보자. 드디어 주문했습니다. 일본에서 새로 나온 그거 같아요.
Khách du lịch là nhiều quá.
Không mà Hàn không à?
Hàn với Trung. Hàn với Trung là nhiều.
6 người giờ định đi ăn thịt nướng cái kiểu.
Ai biết tụi nó tôi đi theo quê đi kêu ăn chả.
Ăn chả, ăn chả.
지금 이제 카페에서 나왔어요. 밥 먹으려고 나왔는데 츠케멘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제 가게 앞에 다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츠케멘 집입니다. 고마워.
何も喋らんときたった。何分に来た私。まだ10分経ってない。うん、飲んだろかな。もう一杯だけ飲んでいく。
うん。
ごめんな、なんか。
いやいや、全然こっちこそ。
밥 다 먹고 나왔습니다. 처음엔 들어갔는데 계속 쳐다보시길래 너무 무서웠거든요. 그래도 일단 다 먹고 나왔으니 마지막에 나올 때까지 인사 그래도 잘 해드렸더니 인사는 잘 받아주시더라고요. 다행히. 처음에 진짜 무서웠어요. 면이 되게 맛있어가지고 무서워도 다음에 또 올 것 같은 그런 밥집이랄까? 맛있게 먹었습니다. 면발이 되게 탱탱하고 그리고 간장도 되게 짜지 않고 맛있어가지고 다음에 또 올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진짜 일본인들밖에 없는 것 같아.